엑스원 해체 지지 성명문 발표. 그룹 엑스원은 프로듀스 시리즈에서 가장 최근 파생된 남자 그룹입니다. 프로듀스 X 생방송 순위 발표식 직후부터 득표수 간의 같은 패턴의 숫자들이 반복된다는 의혹이 불거졌지만, 이런 논란 속에서도 엠넷은 득표율이 환산되는 과정에서 투표소의 오류가 발생한 것으로 순위 변동은 없다며 엑스원의 데뷔를 강행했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미니 앨범을 통해 활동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프로듀스가 조작 논란에 휩싸이게 되었고, 조작 그룹이라며 지상파 출연은 어려워졌고 활동 재개 여부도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즉 아무런 활동도 하지 못한 채 엑스원의 멤버 11명 모두 발이 묶여있는 것입니다. 이에 팬들은 인터넷 게시판을 통해 팀 해체를 요구하는 성명문을 발표했습니다. 성명문 내용 중 엑스원 멤버 11명의 꿈과 미래를 지키고 CJ ENM의 진정성 있는 사과와 그룹 해체를 요구하기 위해 작성된 성명서이다. CJ ENM의 조작으로 인해 생겨난 문제의 피해는 고스란히 멤버들이 받고 있다. 정상적인 연예 활동을 할 수 없었으며 멤버들은 보호받지 못했다며 엑스원 멤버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그룹을 해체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심지어 엑스원 멤버의 소속사 관계자는 현재 돌아가는 상황을 지켜보면 차라리 해산이 낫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엑스원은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요?